묵도하심으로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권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정말 귀중한 부활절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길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을 때 아버지 슬픔도 없고 기쁨도 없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고통 속에 사는 우리에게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하나님을 믿게 해주시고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우리의 믿는 자 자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지금도 세상은 하나님을 모르게 하는 저 흑암 세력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의 이름으로 꺾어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하루하루 새겨, 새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길 원합나이다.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문미엘 전도사님에게 갑절의 영감 속에 가는 현장의 모든 흑암이 꺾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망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후자 후대를 키우는 제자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 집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딴 생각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결박되게 하시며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가정에 모든 흑암이 결박되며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빛을 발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되게 사랑부 모든 식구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기도가 그대로 응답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사랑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이렇게 제목으로는요, 어, 예배와 기도로 복의 근원을 누려요. 예, 예배와 기도로 우리가 복의 근원의 축복을 누리는데요. 자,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항상 기억해야 돼요. 어디서나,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우리는요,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원죄에서 끝났어요. 누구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께서, 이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했어요. 영접했어요. 우리 마음속에. 그래서 우리, 우리 속에 하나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요. 선지자, 제사장, 왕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면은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은 어떤 거냐면은요, 우리에게 빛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요. 예, 권세가 있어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항상 기억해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버렸어요. 싹 끝내버려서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예, 하나님 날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우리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야 그랬어요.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그러면서 모든 민족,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네 우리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대요. 하나님이. 예, 창대하게 하시겠대요. 그래서 우리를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시고 인도해 가고 계시는데, 바로 이번에 말씀에 그랬잖아요. 롯을 떠나 보낸 후에, 이렇게 말씀이 있었어요. 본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복음 아닌 것들을 다 떠나보내라는 거예요. 복음 아닌 거. 복음 아닌 것들을 다 떠내보내야 되는데 우리는요, 선지자, 제사장, 왕 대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 주인이 되어서 다 떠내버릴 수 있어요. 그리스도 붙잡을 때 싹 떠나가는데, 근데 우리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어려울 때 있었어요, 여러분? 어려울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속상할 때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내가 내 맘대로 하려고 했나 생각해 봐야 돼. 내 맘대로 하려고 했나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이요, 누구를 보내셨어요? 시작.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올 때는 누구를 붙잡아야 되냐? 여자의 후손을 딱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불안할 때 있죠. 불안할 때. 불안할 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생각이 막 들어올 때 있죠. 다른 생각. 나는 예수 십자가 생각하고 싶은데 다른 생각이 들어올 때 있어요. 이때 어떻게 해요? 말씀과 기도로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기도문 있잖아요. 아침, 새벽에, 저녁에 그 기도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망대로 세워지는 거예요. 빛의 망대로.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방주를 만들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방주 안에 있어요. 말씀과 기도 속에. 그게 바로 방주잖아요. 우리가 방주 안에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돈이 많으면 성공한 거, 성공한 거 같아요? 성공한 걸까요? 돈이 많으면? 그렇죠. 자, 우리는요, 돈이 많으면 성공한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어떤 게 성공이냐면은요, 이게 믿어지면 성공한 거예요. 아, 내가 복의 근원이구나. 이게 믿어지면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요, 네 이름을 창대할 거라, 하게 할 거라고 하셨으니까 우리는요, 그 언약 믿고 가는데 어쩌면 복의 근원이 믿어질까요? 그런데 복음의 결론이 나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결론이 나면 이 복의 근원이 믿어져요. 우리는 머리는 복음의 결론이 났어요. 그런데 체질에서 이게 안 났어요. 그래서 자꾸 체질이 창세기 삼 장으로 복음 아닌 걸로 내가 끌려다녀요. 그래서 계속 십자가에서 다 끝났다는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거예요. 선지자, 제사장, 왕 대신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다. 묵상. 계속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복의 근원이 딱 믿어지는 거예요. 자, 글씨가 아니라 믿어져요. 우리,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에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어요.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성취하시는데 우리가 다른 생각, 어려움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언약이 알고는 있는데 성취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때 보면은요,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 지금 선교사 대회를 앞두고 있어요. 우리 교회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전도 캠프를 했어요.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 전도와 선교만 생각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돼요. 내가 전도마, 전도하고 선교만 생각해봐요. 전도 선교를 못해도 생각만 해도 하나님은요, 내 체질 속에서 전도 선교로 체질을 바꿔주세요. 딱 바꿔주면서 아, 내가 내가 세상에 생각이 많이 있었구나, 이게 딱 와요. 그러면서 그게 발견된 순간 나는 전도와 선교만 생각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예, 보여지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와 선교만 생각하면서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요, 세상 것들이 내 속에 커다랬다면 이제 세상 것들이 점점점 줄어들어서 어느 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리스도가 크게 딱 나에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세계의 복음화를 향해서 빛이 비치는 은혜가 딱 나에게 믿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요, 우리가 오늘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가정이 살아나요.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고 예배만 잘 드리고 기도했는데 가정이 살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회가 사는 거예요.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교회잖아요. 내가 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직장 가잖아요. 직장이 살고 학교가 살아나는 거예요. 학교가 살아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요, 자, 남은 자의 기도 파수꾼이에요. 우리가 남은 자 기도 파수꾼, 말씀을 가지고 있는 남은 자예요. 복음을 가지고 있는 남은 자예요. 그래서 기도 파수꾼인데, 자, 예수 그리스도의 무슨 빛을 가졌을까요? 생명의 빛을 가졌어요. 자, 이것이 영혼, 뇌와 삶 속에 각인돼야 되는데, 자, 사람들이 죄와 저주 가운데 있어요. 근데 우리는 무슨 뭘 가지고 있어요? 해방의 빛을 가지고 있어요. 해방의 빛, 사람들을 해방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요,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우리는 무슨 빛을 가지고 있을까요? 창조의 빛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파수꾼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의 기도 파수꾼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사랑부 복음화 할 수 있도록 시작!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충만하게 더하게 더하실 거예요. 하나님 더하시고요. 지금 삼시대를 살리지 못해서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죽어가고 있어요. 그 삼시대를 살릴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자, 시작. 사람들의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릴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걸 누가 잡고 있을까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잡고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는 시작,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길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나는 복의 근원이야. 이거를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승리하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기도의 축복 속에 있는데, 자, 망대 기도예요. 망대 기도. 망대 기도 지금 다섯, 여섯 개, 아니 또 십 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되면 또 이거 할 건데 오늘은 본문 속에서 이걸 할 거예요. 시작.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게 해주세요. 지금 나에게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갈지어다. 지금 나에게 씨브이디아이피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삼칠 칠천만 사랑부를 살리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예배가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냐면은요. 자, 우리 하루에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기도문을 할 건데요. 시, 우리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먼저 하나님 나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마귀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자녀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어떻게 할까요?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다. 나의 소리를 들으세요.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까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예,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요. 하루에 세 번 그리스도를 누리는 영적 집중을 하는데요. 낮 시간에 이거 봐요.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우리가 무슨, 무슨 생각을 할까요? 기도도 하면서 동영상도 보면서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생각을 하고 아이들을 만나고 직장에서 일하고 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힘이 나겠죠. 힘이 나는 거예요. 난 부족함이 없지 하면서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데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자예요. 나, 나에게 힘이 났을 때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자예요. 자, 그래서 우리 밤 시간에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의 영적인 리듬을 밤에도 만들어야 돼요. 밤에도 만드는데 어떻게 해요? 기도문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어렵지 않아요. 기도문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는데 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언약하셨어요. 비전도 주셨어요. 이삼칠 사랑부 살릴. 그리고요, 하나님 우리의 꿈도 꾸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누구라고요? 하나님 형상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작품. 그래서 씨브이디아이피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밤에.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자, 나에게 흠을 찾지 못하였대. 근데 내가 볼 때 나는 흠이 너무 많아. 괜찮아요. 왜냐면요, 하나님이 흠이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흠이 없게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예요. 내가 볼 때 나는 흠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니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이건 율법, 율법적이지 않고, 아, 율법에서 자유하면 돼요. 그리스도가 나를 흠이 없게 안 해준 거지 내가 흠이 없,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시작, 하나님 자녀의 영적 리듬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딱 답을 찾는 건데 뭐라고 그랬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했어요. 여기에 우리 너무 돼요. 자, 그래서 자, 하나님이 주신, 시작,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자, 내 생각으로 망대 세우면 절대 안 돼요. 자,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세우는 거예요. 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우리에게 예수님이 들어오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까요? 안 임했을까요? 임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속지 않으면 되는데 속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예수님께서 시간표 따라 다 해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흠이 없는 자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요, 자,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축, 저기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들이에요. 복의 근원들이에요. 자, 예배를 마쳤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함께 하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는 선교대회가 있어요. 선교사님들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이 전도와 선교를 마음에 담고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이 버려지도록 주님이 주인 되어 도와주세요. 받은 말씀이 내 속에서, 영혼 속에서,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게 해주세요. 아침에, 낮에, 밤에 기도문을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어디서든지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통해서 가정과 가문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에게 예배를 통해서 은혜 주심 믿습니다. 가정과 가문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족들을 복음으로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인도받는 가정과 가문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 저에게는 열두 제자 세우는 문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 장로님과 군사님들에게 칠십 제자 세울 만큼 말씀 성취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 복의 근원으로 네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라는 언약과 주님이 주인된 증거를 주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개인과 교회와 업을 살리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씨브이디아이피를 미리 보고 오로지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서밋의 흐름을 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보여주시옵소서. 묵상 기도로 가장 행복한 이십사 제자로 만들어주시고 사랑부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힐링하우스로 복음의 명문 가문으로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일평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 가문의 축복으로 이삭에게 주셨던 백년의 응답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사랑부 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생명의 빛, 해방의 빛, 창조의 빛을 가진 파수꾼이에요. 내가 있는 곳이 살아나게 해주세요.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시공간 초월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이삼칠 칠천만 사랑부 살릴 빛이 되게 해주세요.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라. 하루 세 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없나이다. 아멘.